이번 주 골프 소식 알아봅시다. 골프계가 온통 이 선수의 복귀 얘기뿐입니다. 바로바로 윤이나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데뷔하며 장타 일 위와 버디 일 위를 꿰찬 실력이 아주 출중한 선수입니다. 윤이나 선수는 오구 플레이를 한 사실을 한 달 후 신고해 삼 년 출전 정지를 받았었습니다. 스포츠공정위원회는 징계를 일 년 육 개월로 감경했고 케이엘피지에이도 같은 결정을 내려 올해부터는 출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징계가 풀리고 지난주 처음으로 팬들 앞에 섰는데요. 티샷 순서가 되고 자기 이름이 소개되자 갤러리를 향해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의 잘못으로 상처받으셨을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드리고 싶다며 오늘 선수들과 잔디를 밟으며 경기를 했다는 것만으로 감사한 일이다. 긴장이 많이 됐지만 응원해주시는 팬들 덕분에 잘 마무리할 수 있었다. 경기하는 것 자체로 행복했다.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더 정직하고 모범적인 선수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사실 골프를 계속할지에 대해 고민이 많았다. 그때 많은 분들이 도와줬지만 팬들의 응원이 가장 큰 힘이 됐다. 이 자리를 빌어 응원을 아끼지 않았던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다. 오구 플레이로 우승, 주홍 글씨로 오랫동안 남아있겠죠. 조심스럽지만 제 생각을 말해보겠습니다. 나는 완벽한 인간인가? 나는 그 상황에서 절대로 오구 플레이를 하지 않을 것인가? 솔직히 저도 친구들과 내기 골프에서 오구 플레이 한번 해봤습니다. 공을 찾으러 갔는데 내 공은 없고 다른 공이 있길래 찾았다! 그러고 그냥 쳤습니다. 뭐 순간적으로 갈등은 있었지만 뭐 그냥 치기로 마음 먹고 쳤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왜 그랬을까 후회스럽습니다만 그렇다고 제가 나쁜 사람일까요? 인간은 그냥 그런 존재입니다. 약하디 약하죠. 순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누구나 유혹에 빠질 수 있고 실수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잘못을 뉘우치고 용서를 구하고 앞으로 바르게 산다면 기회를 주고 싶습니다. 다만 윤이나 선수는 진실을 밝힌 의도가 스스로의 행동을 반성한 것이 아니라 캐디의 협박 같은 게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했던 것입니다. 의도가 순수하지 못한 면이 조금 아쉽죠. 그래도 저는 용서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윤이나 선수에게 인생 선배로서 한마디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네도 성인이긴 하지만 아직 어린 친구다. 충분히 실수할 수 있다. 나도 그 나이 때 충분히 성숙하지 못했었다. 나의 세 살 된 아기가 자네 나이가 되었을 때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있나? 그래서 나는 당신을 용서한다. 하지만 두 번의 용서는 없다는 것을 꼭 명심하고 당신을 용서한 사람들이 용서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게 살아주면 된다. 업보가 있는 사람은 더 열심히 살아야 한다. 그래도 우리 힘내서 살아보자. 더 많은 소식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